안녕하세요. 즐거운 방과 후 수업하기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자 라는 주제로 오늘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 학기 중간이라 아이들이 수업하기 싫다, 끊고 싶다 하고 말 안 들어서 고민이 많으시던데요. 일단 친밀감 형성이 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친밀감 형성이 되어 있지 않으면 아무리 공부 열심히 해라, 말 잘 들어라 해도 잔소리로만 들리고 그 이야기를 잘 듣고 싶지 않은데요. 선생님들도 지나가던 사람이 갑자기 어머, 옷 예쁘게 좀 입고 다니시면 안 돼요? 이러면 기분만 상하고 어머, 옷을 예쁘게 입어야겠다 이런 생각 안 드시겠죠. 머리 좀 바꾸세요 하면은 저 사람 뭔데 참견이야 이러겠죠. 친밀감이 없으면 아이들도 자기가 뭔데 나한테 그러는 거야? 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친밀감 형성이 안 돼 있다고 생각이 되시면 친밀감 형성을 하셔야 되는데, 친밀감은 그럼 어떻게 형성해야 하는 것인가? 일단 칭찬을 해주셔야 됩니다. 칭찬은 아이들에게 그냥 단순히 너 예쁘다, 착하다, 잘한다 이렇게 해주시는 게 아니고 칭찬도 방법이 있어요. 섣불리 칭찬했다가는 저 선생님 거짓말하는 것 같은데? 난 그런 친구가 아닌데? 하고 죄책감을 느끼는 경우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칭찬도 아주 잘 해주셔야 되는데, 칭찬하는 방법은 다른 영상에 올리도록 할 테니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오늘 소개할 친밀감 형성하는 방법은 바로 게임입니다. 아이들이 수업이 즐겁다고 하면 계속 오고 싶어 하는데 즐겁지 않으면 사실은 오기 싫어하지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잘 모를 때 첫날 수업을 하고 나서 그만두겠다고 하는 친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머, 제대로 해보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벌써 그만두지 하고 무척 안타까웠는데요. 어떻게 하면 그런 얘기가 안 나오도록 할 수 있을까 하다가 아이스 브레이킹이라는 걸 하게 됐어요. 처음 오면은 우리들도 어딘가에 처음 가면 눈치 보게 되고 어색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그렇잖아요. 빨리 집에 가고 싶고. 아이들도 무조건 수업하러 왔다고 해서 그냥 받고 가는 게 아니라 그런 느낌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느낌을 없애기 위해서 재밌는 것을 해줘야 되는데 그 재밌는 것이 바로 게임이라는 거죠. 그럼 어떤 게임들이 좋으냐? 바로 제가 개발한 게임은 장님 술래잡기 게임입니다. 일단 눈 가릴 수건을 하나 가져가세요. 눈 가리개 같은 것도 좋고요. 그러면 술래를 한 명 선택해서 가리고 난 다음에 5 셀 동안 자리를 옮겨 앉도록 하세요. 자리는 앉아야 할 곳과 앉지 말아야 할 곳을 지정해 주는 것이 좋은데요. 예를 들어서 1분단, 2분단, 3분단, 이 분단에 있는 의자는 앉아도 되지만 선생님 의자나 따로 빼어놓은 의자는 앉지 못한다. 이런 식으로 규칙을 먼저 설명해 주셔야 해요. 그리고 5 셀 때까지 아이들이 앉으면 술래가 눈을 가린 채로 출발합니다. 손을 더듬어 가면서 아이들을 찾는데요. 손으로 터치된 아이는 다음 술래가 되는 거예요. 이때 아이들이 처음에는 5 셀 때 의자에 앉지 못해요. 왜냐하면 결정장애라고 하지요. 그래서 여기 앉을까 저기 앉을까 망설이다가 결국은 5 셀 동안에 앉지를 못하는데, 시범 게임을 하신 뒤에는 5 안에 못 앉은 아이는 한 타임 쉬도록 하는 게 좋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다음부터는 모든 아이들이 5 셀 때까지 앉게 되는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술래는 눈을 가렸기 때문에 자칫하면 위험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뒤에서 따라다니면서 위험할 경우에는 알려주셔야 됩니다. 물건을 파손할 경우도 있고요. 손을 휘젓다가. 그리고 게임을 하다 보면 가만히 있기 심심하거나 너무 장난치고 싶어서 소리를 내는 경우도 있고 술래가 장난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경우엔 상황을 봐서 게임 룰을 변형시키는 것도 좋습니다. 이 효과는 아이들이 가만히 앉아있게 하는 목적도 있고요. 집중하게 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 다음 추천할 게임은 눈치 게임이에요. 눈치 게임은 아이들이 10명이면 마지막 숫자가 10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일어나면서 숫자를 외치면 돼요. 그래서 1부터 10까지 외치는데 동시에 외치면 탈락. 숫자를 순서대로 못 외쳐도 탈락. 마지막 숫자가 되는 친구는 당연히 탈락. 그렇기 때문에 탈락한 친구를 제외하고 나머지 친구들이 또 게임을 해서 저는 2명이 남을 때까지 게임한 뒤에는 2명은 가위바위보에서 최종 승자를 겨루는데 이거 우승했다고 굉장히 좋아해요. 그리고 이 게임의 목적은 다음 숫자를 뭘 외쳐야 되는지 잘 들어야 되기 때문에 경청의 능력도 길러지고요. 당연히 집중력도 생깁니다.
저는 이 게임을 아이들이 집중하기 전에 사용하는데요. 수업하기 전에 아이들 집중시켜야 되잖아요. 그때 조용히 게임 시작하면 누군가 1을 외칩니다. 그 다음부터는 아이들이 숫자 몇을 외치는지 서로 눈치 보면서 엄청 집중해요. 이거 한 다음에 수업 시작하면 따로 집중에 무슨 액션을 취할 필요가 없지요. 그 다음에 30일 게임이라는 게 있는데 숫자를 한 명이 1부터 하나부터 3개까지 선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1, 2, 3, 4, 5, 6, 7, 8, 9 이런 식으로 최대 3개까지 선택하면서 숫자를 부르다가 30일에 걸리는 사람이 탈락되는 거예요. 이것도 경청 능력, 집중력이 키워지고 가만히 앉아있는 능력도 생기지요. 이것도 저는 수업 시작 전에 한번 게임을 하고 나서 수업하기도 하고 수업 중간에 아이들이 소란스럽다 하면은 30일 게임을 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수업 내용을 이용해서 게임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바로 이구동성 게임이라고, 저 같은 경우는 드론학원 강사기 때문에 어려운 용어들이 나와요. 그럴 때는 이구동성 게임을 통해서 다시 한번 복습시키고 외울 수 있도록 하는데 효과도 좋고 부모님들도 저기 수업은 맨날 놀기만 하냐 이러지 않고 아, 게임을 통해서 학습을 시킨다고 해서 만족도도 높고 아이들도 아주 좋아합니다. 예를 들면 에일러론이라는 단어를 아이들에게 학습시키고 싶다. 그러면 복습으로 4명의 친구를 뽑아서 한 글자씩 외치게 해요. 동시에 외쳐야 하는데 처음에는 동시에 외치지 못하고 어떤 친구는 단어를 혼자서 다 얘기하기도 하고 목소리가 큰 친구, 작은 친구가 있기 때문에 몇 번 연습 게임을 해야 그 다음부터 제대로 하더라고요. 자, 이런 게임들을 통해서 친밀감을 형성하시고 그리고 나면은 아이들이 수업을 끊겠다, 재미없다 이런 얘기도 없어지고 부모님들도 아이들이 좋아하고 게임을 통해서 학습도 하는 것 같아, 선생님이 능력 있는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셔서 만족도도 높아집니다. 이 이외에 여러 가지 주제로 동영상을 올릴 예정인데요. 당장에 급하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정말 급한 것 같아 하면은 동영상을 먼저 제작해 보도록 할게요. 그 외에 제가 올리려고 생각하는 주제는 방과후강사 되는 방법, 힘들지 않고 방과후 강사로 사는 방법, 아이들 다루는 방법, 부모님과 소통하는 방법, 전시회 하는 방법, 칭찬하는 방법, 그리고 결과치 올리기, 수업의 결과가 뭔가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성적을 올린다거나 상을 타게 한다거나 이런 방법도 알려드릴 거고, 교실 담임 선생님이나 실무사님과 잘 지내는 방법, 여러 가지 방법들에 대해서 동영상을 올릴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